안녕하세요. 아스타나 토탈 홈케어입니다. 오늘은 어, 새로 오픈 여기 입주한 아산 배방, 얘가 뭐죠? 이 아파트 이름이?
별하신도시 하늘채요.
별아, 별하신도시?
네.
예, 별하신도시 하늘채에 어, 안방과 여기 세탁실 거리가 너무 멀리 있어서 기존의 전동 어, 그 세탁, 지금 보시는 어, 자동 세탁건, 그 저기 세탁, 아 저기 요거, 요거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요. 아 지금 일, 일을 한 두 시간 반 동안 해서 오래 걸렸습니다. 그거를 떼서 옮기는 작업을 했습니다. 기존의 전, 전선은 지금 등과 연결을 해서 해드렸고요. 이게 석고보드여서 굉장히 작업이 굉장히 까다로웠습니다. 석고보드를 잡고 있는 기둥을 나무, 나무 이제 기둥 쪽을 찾아가지고 위치 잡아가지고 해드려서 더 보강을 해서 해드렸고, 그리고 칼부룩도 그냥 일반 것이 아니라 어 저기 석고보드, 석고보드용 칼부룩으로 해서 최대한 튼튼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양쪽 네 군데, 네 군데를 기둥에, 기둥에 맞춰서 해드렸기 때문에 웬만하면, 웬만한 빨래를 걸어서는 괜찮으실 거지만 여기에도 크게 뭐 이불 빨래라든지 그런 걸 걸 일은 없으시다고 하니까 그래서 이쪽으로 옮겨드리는 것을 동의하고 해드렸습니다. 네. 아, 지금, 네네. 이렇게 정상 다 작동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스타나 토탈 홈케어였습니다.